성은 윤씨요. 이름은 부대 이름. 영상 보시기 전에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소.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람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어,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베스트 댓글이 있어요. 그게 뭐냐? 민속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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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로 민속촌 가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제발로 민속촌을 왔습니다. 와우, 예! 여러분들 진짜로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네, 저도 정말로 기대됩니다. 여러분들 wow, let's get it 합시다. 지금 여기가 어디? 민속촌, 민속촌 뭐라고요? Let's get it!
저승 철학관. 저승을 떠도는 인간의 고민을 상담해준다. 고민에 따라 부적 또는 지령과 작명 등 처방을 내려준다.
어서 오시게 앉으시고. 근데 원래 옆에 자연농원에서 일하다 일하지 않았었어?
맞습니다.
어, 근데 이제 그만뒀다고.
죽어가지고.
죽어가지고.
<laughs>
아, 아, 그 동네랑 차별했구나.
네.
아, 윤쭈꾸. 원래 본명이 따로 있지 않았었어?
윤주현입니다.
윤주현. 어. 자, 몇 살에 죽었는 거?
스물여섯 살.
스물여섯 살. 아유, 이거 보기보다 굉장히 좋아요. 전생에 가장 후회되는 일이 왕년에 자연농원에서 퇴사한 거. 아, 직원 시험 볼 걸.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게임 하고 있습니다. 게임.
게임, 아, 아, 이게 일이야? 와, 진짜 나 어마무시한 거 하는 줄 알았어. 어떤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아, 롤하고 있구나. 롤충이구나. 그러면 이제 지금 퇴사를 했는데 후회를 하고 있다. 그럼 만약에 다시, 만약에 그 민산에서 다시 연락이 온다. 다시 일할 의향이 있어?
직원이라면은 네, 아르바이트는 안 되고.
일하면 생각을 해보겠다. 아, 아르바이트는 직원으로 대일해준다면 어, 생각을 해보겠다. 자, 그러면 이제 윤주현으로 한번 봅시다. 어쨌든 근데 죽어버렸지 않소. 다음 생에는 이제 부디 그대가 민산에서 일할 수 있도록 이름을 한번 바꿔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한번 가봅시다. 또 관상을 좀 보고. 그랬구나. 자, 사람에게 있어서 여기 이마의 끝에서부터 코끝까지 내려오는 이 기운을 우리는 뭐 직업운 또는 돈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곳의 혈색이 다른 곳에 비해 굉장히 어둡게 비쳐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대는 직업운이 지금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지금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을 지금 하고 있지 않소? 이미 한동안 더 일이 들어올 일이 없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잃었다라고 표현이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턱이 여기를 초년, 중년, 말년으로 봤을 때 그대의 턱의 아랫부분은 굉장히 날카롭게 깎여 내려옵니다. 이것은 그대의 노년이 좋지 못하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대는 한 직장이 죽을 때까지 바꿔놓고 살 직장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좋지 않고 어, 일의 수명도 짧다라는 것이지요.
일이 없는 후대, 우리 다음 생에는 일이 잘 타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성은 윤씨요, 이름은 이, 이, 클, 클, 로. 그래서 부대 이름은 유니클로로.
이 시국에
어쩐지 요즘 장사가 잘 안 되지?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내가 그럴 줄 알고 그대를 위해서 부적을 또 준비했어.
아,
어. 자, 이거 꼭 몸에 지니고 다니죠. 핸드폰, 휴대폰 뒤에 넣어놓고 다니는 거나 베개 밑에다가.
어.
자, 이 부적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시오.
빨리 놀더라. 좋아.
염라대왕 재판소. 전생에 죄를 지었거나 환생을 간절히 원하는 인간을 잡아들여 환생 여부를 판단하는 장소이다.
연하대장님, 뿌락지가 왔습니다.
뿌락지가 왔어?
예. 야, 뿌락지 올라와.
이 망자의 프로필을 읽어보라. 어, 이름 뭐?
이름 윤이클로. 어.
유니클로 이런.
이름 뿌락지.
야, 그 망자의 그 제목을 한번 말해보라.
자, 왕년에 직원 시험 안 보고 에버랜드 퇴사한 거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 너 에버랜드 왜 퇴사했느냐?
그래, 한창 잘 나갈 때 이제 막 좀 떠오를 수 있었는데 왜 나왔는고?
이제 계약이 딱 종료가 돼가지고
어.
아, 그럼 다시 들어갈 생각은 있느냐?
다시 들어가려면 이제 내년 삼월 이후에
삼월 이후에.
아, 아하.
아하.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그대는 다음 생에 환생을 한다면 어떻게 환생을 하고 싶느냐?
안목이 있는 사람으로.
아, 안목이 있는 타이밍 조, 좋은 거를 안목 있게 보는.
안목에 있는 사람.
하하. 그렇다면 우리 동판가 이자를 어떻게 환생시켰으면 좋겠는가?
예. 제가 볼 때 이 친구의 저 안목을 위해서 다음에는 저 기가 막히게 저 한 번 더 직원이 돼보라고 롯데월드의 로티로 환생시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롯데월드 로티로.
예, 롯데월드의 로티로.
아, 아, 나는 타이밍 좋게 아예 딱 그렇게 됐을 때 그냥 아마존 원주민으로 환생을 시키고 싶은데.
아, 익스프레스 말고 아예 아마존 원주민으로.
<laughs> 어, 그냥 에버랜드에 있는 어, 아마존 말고 진짜 아마존에 있는 원주민으로 환생을 시키는 게, 어, 사냥 진짜 활로 하고 <laughs> 어, 그런 원주민으로 그냥 환생을 시키고 싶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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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살고. 어, 어, 저도요. 신발 좋습니다. 이거 하지 말고.
하지 말고 나는 저자를 아마존 원주민으로 환생을 한다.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윤축구를 만나다의 윤쭈꾸입니다.